안녕하세요. 단비 대표 이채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꿈드림 청소년단 대표 김남영입니다.
어, 오늘 일단 활동을 하면서 평소에는 동아리 친구들이랑 같이 한 활동만 했어서 단비 선생님들이 새로운 청소년단 친구들을 만나면서 또 서로에게 유익한 정보를 주고 한다고 생각해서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제가 작년부터 청소년단 하면서 대학생분들 만나서 현실적인 조언도 듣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꾸준히 얘기를 드렸는데 올해 드디어 이런 자리를 만나서 저희 청소년단 친구들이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고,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주신 저희 청소년 지원재단과 꿈드림 선생님들한테 감사드립니다. 내년에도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.
청소년 활동진흥센터 단비
대구시 학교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 화이팅!
화이팅!
쉬고 하나, 둘, 셋.